프랑스 언론이 파리 생제르맹으로 지난 여름 이적한 이강인을 리오넬 메시의 대체자로 평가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메시가 떠난 뒤 사라진 피에스지 왼발잡이 계보를 이강인이 잇는 것으로 보기 때문인데요. 프랑스 리그앙 홈페이지는 이강인의 화제성에 대해 집중 조명했습니다. 리그앙 공식 홈페이지는 삼십 일 파리 생제르맹에서는 이강인의 이름과 등번호가 마킹된 유니폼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 킬리안 음바페, 우스만 뎀벨레보다 이강인의 유니폼이 더 많이 보이고 대한민국에서 온 관광객들이 계속해서 파르크 데 프랭스에 몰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리그앙은 파리는 이강인에게 미쳤다. 그는 올여름 마요르카를 떠나 피에스지에 합류했고 음바페보다 더 많은 유니폼을 팔았다. 유럽 사람들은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지만 피에스지는 슈퍼스타가 됐다. 이강인은 그 어느 때보다 이 팀을 매력적인 팀으로 만들어놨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리그앙 홈페이지는 현재 한국에서 모델, 방송인으로 활동하고 있는 파비앙의 인터뷰를 공개했다. 파비앙은 이강인이 어린 시절 날아라 슛돌이에 출연했던 사실을 말하며 모든 사람들이 이강인은 한국 축구의 미래 스타다. 그는 미래의 축구대표팀 선수가 될 거야 라고 말했다고 밝혔습니다. 파비앙은 만약 프랑스 기준 오후 한 시에 경기가 있다면 한국은 저녁 아홉 시다. 그때는 모두가 미쳐버릴 수 있는 시간대다. 사람들은 이강인의 경기를 보기 위해 집에 들어간다. 어떤 사람들은 이강인의 경기를 보기 위해 한밤중에 일어난다. 그는 스타가 될 것이다. 아직 젊고 잠재력이 충분하다고 말했습니다. 이강인은 파리 생제르맹에 완전히 녹아들며 적응해 나가고 있는데요. 지난 리그 일 호 어시스트를 달성했을 때 피에스지 구단은 당시 공식 채널에 이강인의 어시스트 장면을 게시하며 이강인의 마법 같은 패스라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피에스지 소식통인 미디어 파리지앵 역시 이강인은 킬리안 음바페의 어시스트를 담당하고 있다. 그의 우아함과 기술은 피에스지의 playmaking에 엄청난 도움이 되고 있다. 이강인의 복귀는 매우 좋은 일이라고 칭찬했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 선수를 향해 이강인은 피지컬이 큰 선수는 아니지만 전방, 후방, 중앙, 측면 어디서든 뛸 수 있다. 또한 수비에도 능하고 득점력까지 갖추고 있다. 완벽한 선수다. 우리 팀 입장에서 중요한 영입이었다. 우리 모두 그의 잠재력을 알고 있었다고 엄지를 치켜세웠었습니다. 또한 피에스지 소식통인 피에스지 토크는 지난 시월 말 최근 몇 년 동안 메시, 네이마르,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등 스타 플레이어들이 피에스지는 유니폼 판매량을 주도했다. 올 시즌은 다르다. 많은 스타급 선수들이 떠났고 이제 음바페만 남았다. 당연히 그의 유니폼 판매량이 압도적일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피에스지 토크는 사실은 그렇지 않다. 음바페는 현재 온라인, 오프라인 매장 전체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 이 위는 이강인이다. 하지만 온라인 스토어만 놓고 볼 때는 이강인의 유니폼 판매량이 가장 많다. 음바페는 이 위다. 이강인이 확실하게 주전을 꿰찬다면 수익은 더 늘어날 것이라고 조명했습니다.
프랑스 언론이 파리 생제르맹으로 지난 여름 이적한 이강인을 리오넬 메시의 대체자로 평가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메시가 떠난 뒤 사라진 피에스지 왼발잡이 계보를 이강인이 잇는 것으로 보기 때문인데요. 피에스지 소식통 피에스지 토크는 삼십 일 지난 몇 주간 이강인은 잠재력을 보여줬다며 초창기 프리미어리그에서 맹활약했던 프랑스 레전드 축구스타 다비 지놀라는 이강인이 피에스지에서 인터 마이애미로 향한 메시의 자리를 대신할 적임자라고 믿고 있다고 했습니다. 매체는 이어 이십이 세 이강인은 완성된 선수가 아니다. 아직 전성기가 오지도 않았다. 그럼에도 지놀라는 챔피언스 클럽 채널에 출연해 메시와 이강인을 말했다고 했습니다. 지놀라는 특히 이강인에 대해 그는 마요르카에서 뛸 때부터 메시의 왼발과 많이 닮은 왼발을 가지고 있었다라며 자신이 오래 전부터 이강인 지켜봤음을 알렸습니다. 또 왼발로 도움을 줄 때 항상 색다른 방식을 선보이는 이강인은 메시가 바르셀로나를 떠날 때 했던 몸짓, 움직임과 비슷하다. 이강인이 피에스지에서 꽃 피우길 기다리고 있다며 이강인은 피에스지의 경기장 밖에서도 도움을 줄 수 있다. 아시아 시장을 장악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라고도 했습니다. 이강인을 선수로서 인정한 것은 물론 마케팅 측면에서도 엄청난 폭발력을 갖고 있는 선수로 인정했는데요. 이강인은 지난 칠월 스페인 라리가 마요르카에서 피에스지로 전격 이적했습니다. 이적료는 이천이백만 유로 약 삼백십오억 원으로 적지 않은 금액이었습니다. 이강인은 피에스지 이적설이 나돌 때부터 메시 후계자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메시가 떠나면서 팀에 왼발잡이가 없었는데 이에 피에스지는 왼발을 잘 쓴다는 이유로 이강인과 맨시티의 베르나르두 실바 등을 영입 후보로 저울질한 것으로 알려졌었는데요. 나이 많은 실바는 맨시티에 잔류했지만 이강인이 피에스지에 왔습니다.
지놀라는 토트넘과 파리 생제르맹에서 활약했던 축구선수인데요. 특히 프랑스인들에게는, 프랑스 축구팬들에게는 프랑스의 마술사로 꼽히는 유명한 축구선수였습니다. 지단 이전의 아트사커의 창시자이기도 한데요. 지놀라는 천구백육십칠 년 일월 이십오일 프랑스 남부의 항구 도시 가생에서 이탈리아계 부모 밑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천구백팔십삼 년 자택에서 가까운 클럽인 생트 막심의 유소년 클럽에서 지도를 받고 천구백팔십오 년 열여덟 살의 나이로 스포르팅 툴롱 바르에 입단함으로써 축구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에 데뷔한 지놀라는 프랑스의 촉망받는 유망주들 중 하나였고 그 중에서 가장 성공한 선수로 꼽히고 있습니다. 지놀라는 레프트 윙어로 활동하며 두 시즌 동안 예순한 경기 여덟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는 우아하고 화려한 플레이를 선보인 데다 잘생겼기 때문에 수많은 팬들을 양산했습니다. 화려한 드리블, 환상적인 볼 컨트롤, 그리고 강력한 슈팅을 보유한 지놀라에 필적할 유망주는 당시 프랑스에선 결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지놀라는 천구백구십 년 브레스트로 이적했는데요. 브레스트는 천구백구십 년도 시즌에 강등되었지만 그는 혼자 빛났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지놀라는 파리 생제르맹과의 경기에서 최고의 활약을 선보이며 팀의 삼 대 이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그를 지켜본 앙리 미셸 대표팀 감독은 그를 국가대표로 발탁하여 알바니아와의 친선 경기에 내보내는 등 승승장구하였습니다. 또한 천구백구십삼 년에 유로파컵 사 강에 진출하는 데 큰 기여를 하면서 프랑스 올해의 축구 선수에 선정되었습니다. 이 시기 지놀라는 제라르 울리에 프랑스 대표팀 감독의 부름을 받고 천구백구십사 미국 월드컵 지역 예선에서 주전 선수로 활약했고 열일곱 경기에 출장하여 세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는 환상적인 개인기와 드리블을 선보이며 프랑스 최고의 인기남이 되었고 티비에 여러 차례 출연하여 화제의 중심에 서기도 했습니다. 특히 정교한 기술력을 가진 좌측 윙어로 드리블 테크닉을 통해 화려한 볼거리를 제공하여 팬들과 평론가 모두에게 극찬을 받았던 그라운드의 마법사였습니다. 특히 그 시대에 흔치 않게 양발을 자유자재로 사용했던 윙어로 뉴캐슬 시절 페렌츠 바로시를 상대로 오른발로 데니스 베르캄프가 연상되는 트래핑을 한 후 바로 왼발로 쏜 대포알 발리슛은 이를 잘 보여주는 지놀라의 대표적 골로 회자됩니다. 또한 천구백구십구 년 리즈 유나이티드와의 에프에이컵 경기에서 왼발 중거리 슛으로 골대를 두 번 친 후 오른발 중거리 슛으로 기어이 득점을 이뤄내는 신기를 보일 정도로 본인이 가진 기술력을 양발과 연계하는 능력이 탁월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 양발을 이용한 드리블 돌파 기술이 특히 탁월했는데 상대 풀백 앞에서 공을 오밀조밀 드리블하며 상대의 태클을 유도하고 본인은 앞으로 치고 나가는 특유의 드리블 스타일은 아직도 지놀라의 대표 기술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그런 그가 이강인을 향해 극찬했다는 것은 실로 놀라지 않을 수 없는 대단한 일입니다. 아주 프랑스 축구에 자부심이 높은 프랑스 축구인들 중에서 동양인에게 테크니션의 대표주자가 극찬을 한 것은 무척이나 이례적인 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아트사커의 본고장에서 아트사커의 창시자에게 엄청난 극찬을 받은 이강인 선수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